중국동포 이야기. 저는 연길시의 연길공원 주변에서 살다가 이천팔 년에 한국으로 왔습니다. 제 아버지는 연길 토박이셨는데 연길에서 어려운 시절이 있어서 훈춘으로 잠시 가서 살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태어났습니다. 훈춘이 예전에는 시골이었지만 지금은 너무나 발전을 한 국제도시가 됐습니다. 저는 한국에 온 이후로 훈춘에 가보지 못해서 잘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지금은 정말 많이 변했다고 합니다. 훈춘에 살다가 다시 연길로 왔는데 연길에서 학교를 다닐 때 버스가 잘 다니지 않다 보니 등하교를 할 때마다 매일 이십 리 넘게 걸어서 학교에 갔습니다. 쉽지 않은 등굣길이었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꽁꽁 얼은 길을 걸어서 다녀야 되니 정말 힘들었습니다. 주변의 친구들 중에서 중도에 학교 다니는 것을 많이 포기를 했습니다. 저와 제 친구가 가장 오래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 친구와 오랫동안 함께 등하교길을 같이 다녔습니다. 연길의 겨울 추위는 한국의 추위와는 비교가 안 되는 정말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지금은 기온이 거의 비슷해졌지만 예전에는 정말 연길이 추웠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살아계시는데 용정시에서 살고 계십니다. 제가 일하면서 생기는 돈을 조금씩 어머니의 생활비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한번 가서 뵈야 하는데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교회를 처음에는 열심히 다니지 않았지만 결혼하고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혼수 상태에 들어가 있을 때 하나님에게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어려운 시기를 넘기고 나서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닌 교회는 연길의 침례교회였습니다. 연길은 교회가 많이 있다 보니 다른 지역보다 신앙생활을 하기가 조금 편한 편입니다. 중국에서는 교회가 정부와 협의를 하고 교인들이 내는 헌금의 일부를 정부에 헌납을 하고 교회 운영을 합니다. 예전에 방송과 관련된 공부를 해보고 싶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를 다니는 것이 싫어서 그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어렸을 때 너무 힘들게 등하교를 한 것이 원인이 아닐까 생각도 듭니다. 공부하는 것을 싫어하지는 않았지만 끝까지 공부를 마치지는 못했습니다. 성장해서 지인들의 소개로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스스로가 장사의 소질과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사를 조금씩 했습니다. 식당도 운영을 해보고 옷도 팔아보고 여러 가지 가게를 운영을 해봤습니다. 제가 한국에 온 후로 나중에 동생이 오고 남편이 왔습니다. 우리 집에 오남매가 있었는데 모두 한국으로 왔습니다. 오남매 중 제주도에 한 명이 살고 있고 경기도 가평시에 두 명이 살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시누이가 제주도에 놀러오라고 종종 이야기를 하는데 바빠서 못 가본 것이 아쉽습니다. 한국에 처음 와서 독산동에서 십 년 정도 살았습니다. 관악구로 이사를 온 지는 사 년 정도 되었습니다. 제 딸이 결혼하고 손자를 낳았는데 가끔씩 손자를 돌봐주고 있습니다. 손자가 지금 초등학생인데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걱정이 됩니다.
저는 사람들의 심리에도 관심이 있고 봉사활동에 관심이 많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